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PT를 받으러 오는 회원이 오히려 조언을 하는 이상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헬스장에 등록하고 비용을 지불하고 퍼스널 트레이너를 만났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운동을 배우겠다, 지도를 받겠다라는 전제를 깔고 이루어지는 관계입니다. 하지만 최근 피트니스 현장에서 벌어지는 현실은 이 전제를 점점 뒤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운동법을 가르쳐야 할 트레이너가 오히려 회원으로부터 이 루틴이 더 좋지 않아요? 그렇게 하는 건 요즘 아니에요 라는 피드백을 듣는 이상한 구조. 물론 운동에 관심이 많아 공부해온 회원이 존재할 수는 있습니다. 문제는 그 관심이 배움으로 이어지지 않고 자신의 의견이 중심이 되어버리는 현상입니다. 오늘은 이 낯선 풍경이 왜 벌어지고 있는지 그 사회적 배경과 심리적 구조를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보의 대중화 그리고 자칭 전문가의 등장입니다. 이제 운동은 유튜브만 켜면 누구나 배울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집에서도 카페에서도 출근길 지하철에서도 전문 트레이너들의 루틴은 물론이고 자극 잘 오는 루틴, 하체 폭발 루틴 같은 콘텐츠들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죠. 문제는 이 정보들이 사실 여부를 떠나 보기 편한 정보, 자극적인 설명, 빠른 결과만 강조된 채로 대중에게 소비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헬스장에 오기 전에 이미 자신만의 루틴, 자신만의 기준, 그리고 때로는 자신만의 운동 철학까지 갖고 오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트레이너는 이 정보를 기준으로 이건 맞고 이건 틀립니다라고 설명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고, 그 설명이 설득되지 않으면 이 사람 요즘 트렌드 잘 모르네라고 오히려 평가받게 되는 현실이 된 겁니다. 배워야 할 사람이 이미 알고 있다는 전제 위에서 트레이너를 대하는 순간 PT는 수업이 아니라 토론의 장으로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트레이너의 전문성은 자리를 잃고 의견 교환 수준으로 축소됩니다.
지금의 사회 구조는 어떠한 분야든 권위에 대해 경계하고 때론 냉소적인 태도를 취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교사보다 유튜버가 더 많은 영향력을 갖고 전문가보다 인플루언서의 말이 더 신뢰받는 시대. 헬스업계도 예외가 아닙니다. 몸이 좋은 사람, 말을 유쾌하게 하는 사람, 콘텐츠 편집이 좋은 사람이 진짜 전문가로 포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과정에서 실제로 회원들이 받는 영향은 트레이너가 전문가라는 기본 신뢰보다 내가 아는 정보가 더 정확하다라는 착각에 가깝게 작용합니다. 결국 회원은 트레이너에게 배우는 자세보다는 트레이너의 의견과 자신의 기준을 비교하고 이제 고르는 소비자 중심적 태도로 이제 접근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러한 태도가 실패했을 때 그 책임은 여전히 트레이너에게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렇게 하자고 했고 그렇게 했는데 왜 살이 안 빠졌지? 이 루틴이 좋다고 했는데 왜 통증이 생겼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주도했지만 그에 대한 결과 책임은 다시 전문가에게 묻는 구조. 이건 단순히 잘못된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신뢰 구조가 무너진 결과이기도 합니다. 트레이너보다 스스로를 더 잘 안다고 믿는 사람들의 공통적 특징은 확신은 강하지만 그 확신이 쌓인 과정이 단편적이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몇몇 영상에서 얻은 정보, 지인에게 들은 조언, 혹은 과거에 경험한 일시적인 성공 경험 등을 통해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고 그것을 중심으로 모든 상황을 해석하려 합니다. 그 과정에서 트레이너의 피드백은 자신의 생각을 부정하는 방해 요소처럼 느껴지게 되고 이를 수용하는 순간 자기 확신이 흔들릴 것 같은 불안감이 작동하게 됩니다. 결국 트레이너의 조언은 반박의 대상이 되며 그 순간부터 진짜 운동 교육은 의미를 잃고 맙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일수록 자신이 피드백을 거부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나는 열심히 배우려는 사람인데 트레이너가 유연하지 않다라고 평가합니다. PT는 서비스입니다. 고객을 존중하고 의견을 경청하며 만족을 끌어내야 한다라는 명제는 결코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가 지나치게 회원의 말이 항상 우선이라는 식으로 변질되면 전문 트레이닝이 아닌 맞춤형 엔터테인먼트가 되기 쉽습니다.
트레이너는 회원의 신체적 특성, 생활 습관, 통증 패턴, 운동 수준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루틴을 구성합니다. 하지만 회원이 그건 제가 하고 싶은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 루틴은 별로 재미없어요 라는 식으로 반응할 경우 결국 운동의 필요보다 선호가 중심이 되고 맙니다. 트레이너는 회원을 존중하기 위해 자신의 전문성을 양보하게 되고 결국 결과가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또 책임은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이 구조는 장기적으로 트레이너에게는 소진을, 회원에게는 성과 없는 반복을 안겨줄 뿐입니다. 운동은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따라야 하는 과정입니다. 퍼스널 트레이닝은 단순히 좋은 기분을 주는 서비스가 아니라 좋은 변화를 이끌어내는 전문 지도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트레이너가 지도보다 설득을 더 많이 해야 하고 설명보다 방어를 더 자주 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회원이 트레이너에게 오히려 조언을 하고 피드백을 받아들이기보다 본인의 루틴을 주장하는 구조에서는 진짜 변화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전문가의 판단을 회원은 선택을 말아야 합니다. 역할이 뒤바뀌는 순간 운동은 헬스장이 아닌 SNS에서만 이루어지는 환상 속의 활동이 됩니다. 진짜 결과를 원한다면 자신이 운동을 배우러 왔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겸손하게 듣고 위신보다는 수용으로, 경쟁보다는 신뢰로 트레이너와 관계를 맺는 자세. 자, 그러한 것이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정말 많은 이제 유튜브 채널과 유튜버들이 있죠. 운동 전문가처럼 행세를 하지만은 결국에는 지도나 다양한 회원님들의 생활과 근사용 습관들을 고려하지 않은 그런 어떤 언행과 단어들을 사용하는 전문가 행세를 하는 유튜버들과 채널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는 그러한 것들이 쉽게 들리고 또 기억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마치 정석이고 지식인 듯 착각하고 또 그러한 상황에서 또는 PT 스튜디오에 와서 또는 헬스클럽에서 PT를 받을 때 트레이너에게 그런 식으로 뭔가 자기가 오히려 조언을 하는 그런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플랫폼들의 발전에 의해서 어쩔 수 없는 시대적 현상이긴 하지만요. 그러한 것 때문에 결국 PT를 받아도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 운동의 질적 수준이 발전하지 못하는 피해는 고스란히 회원님 본인에게 돌아간다는 것이 참 안타까운 결과죠. 자, 그래서 일단 전문 트레이너를 분별하는 것이 시작이고 또 전문성을 잘 분별해서 선택한 트레이너라면 그의 조언대로 운동의 방식이나 배움을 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그런 결과 역시 다 여러분에게 돌아가게 되니까요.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을 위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